이 시간에는 왕하 6장 1절에서 7절의 말씀으로 강해를 시작하겠습니다. 선지자의 생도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당신과 함께 거한 곳이 우리에게 좁으니 그랬습니다. 이 육적인 학교가 좁은 것을 가지고 영적인 학교가 좁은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45절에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이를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그랬습니다. 모세가 기록한 율법을 연구하고 가르치는 자들은 율법사라고 하고 선지자들의 글을 연구하고 가르치는 가르침을 받는 자들을 두고 선지자의 생도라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오늘날 신학교의 학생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1장 13절에 저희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굴레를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선지자의 생도들의 가르침을 받는 육적인 학교가 좁다고 하는 것을 가지고 영적인 집이 좁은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예루살렘 성전을 두고 아버지의 집 혹은 나의 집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관원들이 백성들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곳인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9절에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그랬습니다. 선지자의 생도들로 하여금 좁은 육적인 좁은 집을 넓히는 것으로 영적인 좁은 집을 넓히는 방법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엘리사가 가르치는 생도들이 그 집이 좁으니 넓히자고 하는 것을 가지고 영적인 집을 넓히는 것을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요단으로 가서 거기서 각각 한 재목을 취하여 그곳에 우리의 거할 처소를 세우사이다 그랬습니다.
신명기 31장 1절에서 2절에 모세가 가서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씀을 베푸니라. 곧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오늘날 120세라. 내가 더는 출입하기 능치 못하고 여호와께서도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요단을 건너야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것과 같이 모세의 율법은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그리스도의 은혜를 믿을 때에 끝나는 것으로서 선지자의 생도들이 요단으로 가서 나무를 베어 넓은 처소를 짓자고 하는 것을 통하여 율법을 떠나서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을 때에 구원의 처소가 넓어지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요단까지 온 것이 모세의 인도를 받았습니다. 모세는 율법의 상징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단을 건너야만 가나안 땅인 목적지까지 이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언약을 알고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을 때만 영적인 집이 넓어져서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을 다 전할 수 있는 넓은 집이 되는 것인 것입니다. 이사야 61장 3절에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희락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로 의의 나무 곧 여호와의 심으신 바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육적인 처소가 나무로 지어지는 것과 같이 영적인 처소는 의의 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로 지어지는 것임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육적인 집은 나무로 지어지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이 집 짓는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집인 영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로 지어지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 56절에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그랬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을 46년 동안 크게 지었으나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치 아니함으로 넓고 큰 성전이 아닌 것과 같이 오늘날에도 눈에 보이는 성전이 크다고 큰 성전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자가 큰 성전이 되는 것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46년 동안 지어서 웅장했습니다. 그러나 그 성전은 하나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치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기 때문에 좁은 성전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곳에 들어가실 수가 없으셨고 오직 빙들러 다니시면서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그 하나가 가로되 청컨대 당신도 종들과 함께 하소서. 엘리사가 가로되 가리라 하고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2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큰 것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니라 그러셨습니다. 생도들이 엘리사가 함께 있으므로 큰 처소를 짓게 되는 것과 같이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큰 집이 되어 큰 집을 짓는 건축자가 되는 것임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엘리사의 생도들이 엘리사와 함께 큰 집을 짓자고 하는 것처럼 하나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을 가르치심으로 그 말씀을 배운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해서 사역할 수 있는 큰 집이 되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엘리사가 생도들과 함께 있으므로 처소를 넓히는 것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 끝날까지 함께 계심으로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들이 땅끝까지 큰 집을 짓게 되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날에도 성령이 임해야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계시는 것이고 그들로 하여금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는 큰 집이 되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드디어 저희와 함께 가니라. 무리가 요단에 이르러 나무를 베더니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4장 17절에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가라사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엘리사가 생도들과 처소를 넓히기 위하여 나무를 베기 시작한 것과 같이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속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시기 시작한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의의 나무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3년 반 동안에 해 받으실 일을 말씀하시고 제자들은 그것을 듣고 믿는 것이 나무를 베는 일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 언약대로 해를 받으실 것을 가르치시고 제자들은 그 말씀을 믿는 것이 의의 나무를 베어 영적 처소를 짓는 것이 되는 것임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나무를 베어야만 육적인 처소를 짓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해 받으실 말씀을 듣고 믿어야만 영적인 집이 지어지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나무를 벨 때에 도끼가 자루에서 빠져 물에 떨어진지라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16장 21절에서 22절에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가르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잡고 간하여 가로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에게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그랬습니다. 한 생도가 나무를 벨 때에 자루에서 도끼가 빠져 물에 빠진 것과 같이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의로 말씀하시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시는 일과 말씀을 가르치시는데 듣고 배우는 제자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배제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일과 말씀을 믿지 아니하는 것을 두고 자루에서 도끼가 빠졌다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도끼가 자루와 도끼가 연합이 되어야만 나무를 벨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언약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신 것이 연합되어야만 복음이 되는 것이고 다른 사람을 구원할 수가 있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3장 8절에 베드로가 가로되 내 발을 절대로 씻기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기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시고자 말씀하시나 듣는 자들이 하나님의 언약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시는 말씀을 따로따로 분리하여 생각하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도끼와 도끼 자루가 따로따로 분리되면 나무를 벨 수 없고 집을 지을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분리하게 되면은 복음이 될 수가 없고 구원시킬 수 없는 것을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에 외쳐 가로되 아, 내 주여, 이는 빌어온 것이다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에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그랬습니다. 생도 중 하나가 빌어온 도끼로 나무를 베다가 도끼가 자루에서 빠져 물에 빠진 것과 같이 하나님의 언약 곧 구약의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로 증거하지 못하는 사역자는 자루에서 빠진 도끼로 나무를 베는 자가 되는 것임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모든 언약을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말씀으로 해석하지 못하면은 자루에서 빠진 도끼를 가진 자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그러셨습니다. 생도 중 하나가 도끼를 비루온 것과 같이 성경은 가지고 있으나 성령을 받지 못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르신 말씀이 생각나지 아니하는 사역자는 비루온 도끼를 가진 자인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날에도 많은 사역자들이 성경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로 구원받는 것을 증거하지 못하고 문자적으로 아니면 역사적으로 이렇게 말하고 있는 사역자들은 도끼는 가졌으나 자루에서 빠진 도끼를 가진 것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가로되 어디 빠졌느냐 하매 그곳을 보이는지라 그랬습니다. 이사야 1장 2절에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대신하여 가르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수 있는 사역자를 두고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엘리사가 생도들을 가르치는 하나님의 사람인 것처럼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수 있는 사역자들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인 것입니다. 전도서 4장 10절에 혹시 저희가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그러셨습니다. 생도 중 하나가 자루에서 빠진 도끼가 물에 빠진 곳을 하나님의 사람에게 보이는 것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한 자는 그 말씀을 깨닫는 자에게 묻고 배워야 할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도끼가 빠진 곳을 생도가 엘리사에게 보이는 것처럼 오늘날에도 깨닫지 못한 말씀은 다 넘어진 것이고 자루에서 도끼가 빠져서 물에 빠진 것이 되는 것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먼저 깨달은 자에게 묻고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의 사람에게 물어야 된다 그 말인 것입니다. 엘리사가 나무 가지를 베어 물에 던져서 도끼로 떠오르게 하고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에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그랬습니다.
엘리사가 나무 가지를 베어 물에 던짐으로 도끼가 떠오르는 것과 같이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의의 나무시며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말씀이신 것을 증거한 선지자들은 의의 나무의 가지이므로 선지자가 증거한 말씀을 증거를 삼아 깨닫지 못한 말씀을 깨우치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날에도 예수 그리스도는 나무시고 사역자들은 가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깨닫지 못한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사역자들에게 물어서 알아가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 23절에 좋은 땅에 뿌리었다 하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혹 100배, 혹 60배, 혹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말씀으로 깨닫지 못할 때에는 자루에서 빠진 도끼가 되는데 그 깨닫지 못하던 말씀이 깨달아질 때는 자루와 도끼가 연결되는 것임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도끼 자루와 도끼가 연결되어야만 도끼로서 쓸 수 있는 것처럼 성경의 말씀은 영적인 집을 짓는 도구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언약과 그 언약을 성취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지 못한다면 도끼가 자루에서 빠져서 도끼의 역할을 못하는 것처럼 성경의 역할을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가로되 너는 취하라. 그 사람이 손을 내밀어 취하니라 그랬습니다. 마가복음 1장 16절에서 17절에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저희는 어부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시리라 하리라 하시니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물에 빠진 도끼를 떠오르게 하여 생도에게 취하도록 하는 것과 같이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을 낚는 어부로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깨닫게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구원의 사역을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소유하도록 하시는 것을 두고 취하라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도끼가 자루에서 빠진 것을 엘리사가 떠오르게 하여 생도에게 취하라고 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건축자이십니다. 구원의 집을 짓는 건축자이십니다. 그러므로 제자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셔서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역을 할 수 있는 자격을 갖게 하는 것을 두고 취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16장 15절에 또 가라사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그랬습니다. 생도가 떠오른 도끼를 손을 내밀어 취하는 것과 같이 제자들이 손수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시던 구원의 사역을 대신할 때에 손을 내밀어 구원의 사역을 취하게 되는 것임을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손은 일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취하는 것은 직접 말씀을 들었다고 취한 것이 아니라 들은 말씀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여서 구원 얻게 하는 것이 취하는 것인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에는 율법으로, 율법이 자루입니다. 도끼자루. 구원에 이르지 못하던 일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물에 빠진 도끼, 그래서 대속의 은혜를 가르침으로 제자들이 취하여 땅끝까지 하나님의 집을 넓히는 일을 하게 되는 것을 엘리사와 생도들을 들어서 설명하고 있는 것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날에도 구약의 말씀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말씀으로 전환하지 못한 사람들은 다 자루에서 빠진 도끼를 가진 자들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약의 모든 말씀들을 하나님의 언약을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말씀으로 해석을 해야만 자루에 도끼가 온전히 연결된 도끼를 가진 것입니다. 어떤 나무라도 벨 수 있는 도끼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도 자기 도끼가 자루에서 빠진지 안 빠졌는지 이것조차도 구분 못하고 살아가는 사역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모처럼 이 말씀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언약과 그 언약을 성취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연결하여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